정말 예쁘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지. 우리가 지금까지는 댓글을 통해서 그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렸다면 이번 영상에는 역으로 우리가 남자한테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 어때요?
음, 좋네요.
궁금한 거 있었어요?
궁금한 거 말해도 되나?
남자한테 궁금한 거. 댓글 달아주시면 뭐라도 해드려야 되나?
30대 남자도 야동을 보는지. <laughs> 이거 다 궁금하지 않아요?
난 안 알고 싶어.
안 알고 싶은가? 모르는 게 나으려나? 그냥 궁금한 거니까.
보면 어떻고 안 보면 어때?
모 친구는 건강하군이라고 말하던데. <laughs>
근데 남자 다 본다 해도 내 남자는 안 봤으면 좋겠지 않아요?
그래서 알고 싶지 않은 거죠. 그러면, 아, 맛있네. 맛있어서 집중이 안 되잖아요.
남자는 꽃 선물 싫어하는지.
아, 아, 맞아. 남자들은 뭔가 실용적인 선물을 좋아할 것 같아서 꽃이라든가 이런 거 받았을 때 어떻게 생각할지.
그거랑 엮어서 꽃 선물하는 게 정말 부끄러운지.
아, 그것도 궁금하다.
여자들은 사실 꽃 선물 되게 받고 싶어 하고 그런 막 이렇게 찔르잖아요. 근데 애써 모르는 척 하는 경우도 있고, 꽃 선물이 정말 그렇게 힘든 건지, 그리고 역으로 자기가 꽃을 선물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인지.
아, 직접 사달라고. 사귀지 않은 여자가 꽃 선물했을 때 <laughs>
썸이든 그냥 얼굴만 아는 사이든 갑자기 와서 여자가 꽃이든 그게 뭐든 선물을 줬을 때 기분?
어떤 생각,
어떤 생각을 할지. 그리고 그것도 궁금해. 자기보다 능력 있는 여자?
아, 어떻게 생각하는지. 자기보다 능력 있는 여잔데 호감이 있을 때.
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같은 일을 해도 여자보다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벌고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인식이 팽배하잖아요.
네, 네.
남자 여자 사이로 만났는데 여자가 나보다 더 고학력자, 더 능력 있고 이러면 마음을 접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지.
음. 아, 아니면 횡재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지.
횡재했어도 싫어.
남자들도 오빠 많은 여자.
그리고 여자한테 바라는 거?
연애할때
그러니까 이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. 내지는 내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랬으면 좋겠다. 이런 것들.
여자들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사귈 때 뭐, 그리고 뭐 예쁜 카페 갔으면 좋겠다라든가,
자상했으면 좋겠다. 다정했으면 좋겠다. 이런 식.
뭐 집에 데려다 줬으면 좋겠다라든가, 그런 것처럼 남자들은 사귈 때 어떤 걸 바라는지. 근데 사실 대놓고 말을 못 하잖아요.
그리고 진짜 원초적인 질문. 정말 예쁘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지.
아,
그리고 남자들 뭐 소개팅이든 뭐든 예쁘냐? 이 한 단어, 한 질문이면 모든 게 끝난다고 하잖아요. 뭐 막말로 나 여자친구 생겼어. 예쁘냐?
아,
정말 예쁘면 되는지, 그것 말고 정말 궁금한 게 없는지.
맞네.
아, 그리고 오래 사귀었는데 결혼하잔 말 안 하는 심리.
오래 사귀었고 또 심지어 아이가 둘 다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어.
이거
근데 결혼 언급을 일체 하지 않는 거지.
헤어질 생각인가? 비혼주의자인가?
그러니까 한 번쯤 사귀면서 결혼에 대한 얘기를 장난으로 삼아라도 얘기할 수 있는데 한마디도 안 꺼냈다는 건 진짜 생각이 없는 건지.
아, 그리고 진짜 남자들은 왜 그렇게 노래를 할까?
구애의 노래 아니에요? <laughs> 이게 로미오와 줄리엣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.
왜들 그렇게 노래를 하는 거지?
신기하네 진짜 왜 노래를 하는지.
그쵸, 만났던 사람들 생각해보면 노래 다 하지 않았어요?
그렇게 닥쳐라고 할 때까지 부른다.
어! 이제 그만해! 막 이럴 때까지 노래를 끊임없이 불러.
닥쳐라고 말했어도 오케이 바이 하면서 끊는 것이.
와,
그리고 그거 진짜 궁금해요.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면은 무조건 자기에게 호감 있다고 생각하는지.
응, 잘 웃으면 무조건 자기를 좋아해서 웃는다고 생각하는
왜 그런지 뇌구조가 <laughs> 좀 궁금한데. 왜 그렇게 막 은행 상담원들한테 그렇게 호감을 가지시는지. 아, 왜 친절함에 약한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.
친절함을 못 당해봐서.
친절함과 잘 웃는 미소. 그런 사람에게 왜 그렇게 호감을 가지는지
아, 그리고 그것도 왜 남자들 거울 속에는 원빈 들어있다고 하잖아요. 대체 그런 생각은 어디서부터 출발한 건지.
정말 궁금하네요.
그건 진짜 궁금해. 그리고 왜 같은 옷만 입는지.
아, 똑같은 옷을 여러 벌 갖고 있을 수 있죠. 스티브 잡스처럼.
아니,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.
<laughs> 시간 아끼려고.
여자친구가 주변 사람들한테 자기를 소개 안 시켜주면 서운한지.
아, 그거 궁금하다.
근데 이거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있을까? 뭐라도 해드려야 되나?
<laughs> 뭐라도 해드려요.
댓글 가운데 앉혀드리고 같이 K.
초대권, 초대권. <laughs> 스케일, 스케일.
K 안 돼. 의료법 위반이에요.
아니, 스케일하러 오시라고. <laughs> 예약 잡아드린다고.